오늘은 십 계명의 첫째 계명이 우리에게 무엇을 금하고 무엇을 가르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소교리문답 제사십칠 문답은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은 이렇습니다. 첫째 계명이 금하는 것은 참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 곧 그분을 하나님으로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으로 경배하지 않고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에게만 합당한 경배와 영광을 다른 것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이 문답은 첫째 계명이 금하는 내용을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첫째 계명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절대성을 훼손하는 모든 것을 금합니다. 가장 먼저 삼위일체 하나님을 신앙과 삶과 예배의 유일한 대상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첫째 계명에 대한 근본적인 거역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분께 예배하지 않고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공예배와 생활예배로 그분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공예배 없이도 또 어떤 사람들은 생활예배 없이도 구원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오직 믿음이면 충분한데 이런 것이 왜 필요하냐는 주장입니다. 이런 사상은 구원파 이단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에도 기독교인이라 하면서 회개 없이 죄를 지속적으로 짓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종교개혁 시대에도 교회에 가입하지 않아도 공예배에 참석하지 않아도 문제가 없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같은 주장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교회에 가입합니다. 그래서 비록 연약할지라도 공예배와 생활예배를 드립니다. 구원받은 사람도 범죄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역사하십니다. 셋째, 유일하신 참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배와 영광을 다른 대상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공로를 주장하는 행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공로는 없고 감사의 헌신만 있을 뿐입니다. 예배에 집중하지 않는 태도도 문제입니다. 예배는 출석 도장을 찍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배 중에 다른 대상에게도 영광을 돌리는 것은 범죄입니다. 칼빈은 예배 중 평민이 귀족에게 인사하는 것까지 금했습니다. 예배에서 사람이나 그 행위를 칭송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야 할 영광을 가로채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예배나 행사 역시 인간적인 목표 달성을 위해 기획되고 시행되어서는 안 됩니다. 직분자를 세우는 일도 개인의 명예나 교회의 재정 보충을 위해서라면 잘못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일부만 드리고 전부를 드린 것처럼 가장하는 건 역시 같은 문제입니다. 제일 계명에 있는 나 외에는 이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특별히 무엇을 가르칠까요? 만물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다른 신을 섬기는 죄를 중히 보시고 매우 노여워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다른 신을 섬기는 것에 대해 매우 엄중하게 반응하십니다. 그분은 만물을 감찰하시며 우리의 신앙 고백과 예배의 대상을 지켜보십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이 이어집니다. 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십 계명은 첫째 계명부터 우리가 얼마나 무능력하고 악한 죄인인지 깨닫게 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구속자의 필요성으로 이끌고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직 아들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 계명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첫째 계명은 우리의 신앙을 날카롭게 비춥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신앙과 예배의 유일한 대상이심을 다시 확인하게 합니다.